과학기술 R&D 예산이 대폭 삭감된 거에 대해서 여러 의원님들의 질의가 있었는데, 어, 저는 어, 이 문제는 단순한 뭐 학계 문제, 종사자들 문제가 아니라 국민적 관심사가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에, 이 R&D 예산이 십육 점 육 퍼센트나 이렇게 대폭 삭감됐다는 그 소식이 전해진 에, 그 무렵에 제가 지역구에 다녀보니까 일반 시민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들 하더라고요. 뭐 그분들이 무슨 이해관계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게 국가의 미래라는 측면에서 보면 자칫하다가 앞으로 우리 세대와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자칫하다가 어, 어, 우리가 꼭 챙겨야 할 미래를 놓치는 게 아니라는 그런 우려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마 뭐, 어, 우리 부총리께서 오늘 뭐, 어, 답변을 쭉 하시지만 그동안 오랫동안 음, R&D 예산이 증가됐고 그런 과정 속에서 어, 일부는 좀 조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삭감을 했다고 말씀을 하시지만 뭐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저는 그 세계 삼 대 국제학술지인 사이언스가 이 대통령의 연구비리 카르텔을 발언하고 또 우리 정부의 R&D 예산 삭감 내용을 심각하게 보도를 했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야, 이 문제가 이미 우리 사회의 문제를 넘어서서 국가적인 관심사가 됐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국제적인 관심사가 됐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대통령의 카르텔 발언 이후에 에, 이런 R&D 예산에 대한 삭감이 이루어졌고 또 그 과정 속에서 과기정통부와 우리 기재부가 어떤 역할을 했는가에 대해서는 뭐 많은 의원님도 얘기를 했고 또 여러분이 제일 잘 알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선은 과기정통부가 했던 그러한 초안들, 원안들을 가지고 어, 이 기재부와 현 정부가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뭐 제가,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어, 우리 부총리께서는 좀 뭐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대통령께서 몇 프로 줄여라고 항목까지 정해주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어, 뭐 대통령께서 며칠 전인가 얘기를 했더라고요. 민생 더 잘 챙겨라. 이것은 넓은 의미의 민생이고 넓은 의미의 나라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국회 심의 과정 속에서 어, 또 때로는 과기정통부나 학계나 연구자들 또 우리 기재부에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논의를 해서 야, 우리가 꼭 살려야 할 부분들은 살리자. 그리고 우리가 좀 더 조정할 부분이 있다면 조정을 하자 하는 것들을 정말 국가 미래를 살린다는 의미에서 또 국민적 관심사 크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무슨 이 예산 있고 없고 큰 뭐 본인들한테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국가의 미래를 생각하는 국민 다수의 생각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좀 잘 생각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어, 재검토하고 재조정하고 꼭 살려야 할 것들은 다시 살리는 그런 지혜를 좀 발휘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부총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소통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가재정전략회의는 한 해 나라, 나라 살림을 결정하는 최고의 의사결정기구입니다. 곳곳에서 이런저런 안을 하더라도 거기서 논의해서 거기서 방향을 일단 잡고 다시 기존에 하던 방식을 수정도 하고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런 과정 속에서 알앤디도 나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R&D 뭐 중요성에 관해서는 아까 저도 공감을 다 한다 했고, 정말 안에 보면은 알앤디라는 포장하에 정말 부실한 것들도 굉장히 많다. 제가 이런 말씀 안 드리려고 그러는데 가구업체가 기능성 화장품 하는 R&D 가지고 가고 갈비집 이 축산물 기술개발 R&D 가지고 가는 이런 사례들이 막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좋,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런 부분을 해야 하는데 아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발라내고 그 다음에 중복적으로 또 분할적으로 폐쇄적으로 하는 이런 부분 걷어내고 정말 신진 연구자들 늘리고 제대로 혁신적 도전적 R&D 제대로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과정을 하는 거다. 다만 일부 뭐 소통이 좀 부족해서 현장에서 정말 절실한 부분을 혹시 저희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거는 저희들이 심사 과정에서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뭐 부총리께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극단적인 사례들은 뭐 또 있을 수 있죠. 그러나 큰 틀에서는 나라를 살리는 길이고 또 국민적 여망이 있고 또 이것이 우리 윤석열 정부가 앞으로 역사적으로 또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문제라는 점에서 다시 한번 지혜를 발휘해서 진지하게 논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